안녕하세요. SuperNomal입니다. 13일 목요일에 미국 시장이 폭등하면서 상황이 좀 반전되나 싶어서 아직 월급 받으려면 열흘이나 남았는데 하면서 좀 조바심이 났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몰라도 금요일에 다시 이렇게 시장이 폭락하고 이번 주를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이 3%나 빠졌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4.4% 빠지면서 TQQQ와 SOXL은 3배씩 더 폭락했습니다. 며칠 동안 채널이 잘 성장하나 싶었는데 다음 올린 영상이 핵노잼인지 반응이 안 좋아서 오늘은 다시 3배 레버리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9월 19일 영상에서 제 3배 레버리지 수량과 평단을 보여드렸는데 그때보다 수익률은 더 안습이 됐습니다. 완전히 안습이에요. 문제는 이게 바닥이 아니라 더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 불안함도 많이 느끼고 했는데 다른 분들 영상 보고 책도 읽고 하면서 기왕 이렇게 된 거 대세 상승장이 올 때까지 열심히 분할 매수 해보자, 꾸준하게 물타보자 라는 생각으로 무장하면서 멘탈을 정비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멘탈 잡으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제 상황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조언을 할 입장의 사람이 아니고 이런 일반인은 이렇게 하는구나, 얘는 꾸준하게 매수를 해서 상승장을 대비하는구나, 아니면 이렇게 위험한 3배의 레버리지를 계속 매수하겠다니 미쳤구나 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화면은 10월 4일에 올렸던 영상에 있는 그림입니다. TQQQ가 2000년부터 있어서 닷컴버블을 맞았다면 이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아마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여기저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2000년에 고점에 몰빵해서 갖고 있다면 20년이 지난 지금도 원금 회복이 안 되는 상황이죠. 3배 레버리지는 장기 투자하면 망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많은 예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저는 거치식 몰빵할 돈도 없고 그냥 매달 분할 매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앞에 거치식 몰빵의 결과는 처참하지만 2000년 1월 1일부터 매달 정액 매수를 했다면 이라는 가정을 보여드려서 20년 넘게 정액 매수를 하면 30배가 넘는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 며칠 사이에 주가가 폭락했으니까 지금은 30배가 안 될 텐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작년 12월 최고점에 매도를 했다면 수익률이 148배였을 거다라는 말씀도 드렸어요. 보시는 것처럼 3배 레버리지의 장기 투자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가능해요. 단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 엄청난 수익률을 보자는 게 아니라 엄청난 변동성을 겪으면서 투자를 지속할 수 있느냐라는 게 요점입니다.
다시 와서 TQQQ가 닷컴버블을 맞은 상황을 보며 노란 부분 2002년 9월을 보시면 주가가 마이너스 99.9%까지 떨어집니다. 99%가 아니라 99.9%예요. 1억이 100만원이 된 게 아니라 1억이 10만원이 된 겁니다. 이 무시무시한 변동성을 감당할 수 있으신가요? 저는 이런 데이터를 보지 못했다면 아마 감당 못할 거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은데, 데이터를 보면 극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액 매수까지는 못하더라도 매달 계속 수량을 모아갈 계획입니다. 이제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90%는 넘었고 과연 닷컴 버블급으로 하락을 하냐 마냐 문제일 것 같은데, 어차피 발 담근 거 여기서 손절할 수도 없고 언젠가 제 3배 레버리지 종목의 수익률이 빨갛게 되는 날까지 매수를 하겠습니다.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몇 년이 될 수도 있고 더 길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이 돈이 사라지면 속이야 쓰리고 많이 힘들겠지만 제가 노동력으로 벌 수 있는 돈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부유한 삶을 꿈꾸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큰 수익을 욕심내면서 너무 쉽게 되기만 바라는 게 그게 더 도둑놈 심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극과 극의 결과만 남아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제 선택이 틀렸으면 그에 대한 결과는 제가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고, 선택이 맞다면 합당한 대가로 보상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궁금해요. 과연 성공한 사례를 앞으로 말씀드리게 될지, 망한 썰을 풀게 될지. 앞으로 계속 3배 레버리지에 투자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관론에 흔들리지 마시고 확실한 사실만 보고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건 TQQQ와 SOXL이 처음 상장된 후부터의 그림이에요. 2010년부터 시작해서 대세 상승장을 맞아서 엄청 수익률이 좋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거의 수직 낙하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는데요. 2010년에 샀으면 어떻게 됐나요? 지금 가격이 2010년보다 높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3배 레버리지는 장기 투자 안 되는 거야 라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단지 너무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큰 수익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도 아까 말씀드렸던 엄청난 변동성을 견뎌낸 분들이실 거고, 저도 그 그룹에 포함되는 걸 희망합니다. 그래서 결정을 하셨으면 본인이 흔들리지 않으셔야 합니다. 비관적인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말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맞는 말이거든요. 그니까 저도 제 입장에서는 맞는 말을 해야 하며 소신과 확신을 갖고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확신이 없다면 투자를 하지 않는 게 맞는 거예요.
정리하면 3배 레버리지 투자 반대하시는 사람들 말 다 맞습니다. 맞아요. 틀린 말 하나도 없고 정말 위험해요. 닷컴버블 맞으면 폭망한다? 맞아요. 하지만 꾸준히 매수하면 극복 가능하죠. 3배 레버리지는 횡보장이 오면 계좌가 녹는다? 맞아요. 근데 여러분, 횡보장이 오면 계좌가 녹지 않는 주식은 없습니다. 3배 레버리지가 정도가 심할 뿐이지 횡보장이 오면 다 녹아요. 우량주 10,000원짜리가 10% 떨어져서 9,000원이 됐어요. 10% 다시 오르면 9,900원입니다. 10,000원이 안 되죠. 이렇게 횡보가 지속되면 다 녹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맞다 아니다가 아니라 서로의 이야기는 다 맞지만 본인이 확신 갖고 투자하신다면 어떻게든 견뎌내야 하는 겁니다. 데이터만 보면 불가능하지 않잖아요. 세상에 쉬운 투자는 없습니다. 쉬우면은 어거지로 눈 뜨고 일어나서 출근해서 더럽고 치사한 꼴 겪으면서 일하지 않겠죠. 큰 수익을 거두려면 그만큼의 리스크도 당연히 있는 겁니다. 참담한 결과를 받아들일 각오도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멘탈을 무장하고 내 갈 길 정했으니까 플러스 전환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매수하겠습니다. 참 힘든 여정이 될 것 같네요. 이상 오늘 나눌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